이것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근데 이제 강력과 박력이 나뉘어져서 있다는 거. 그럼 나뉘어서 반죽이 있으니까 믹싱 상태는 100%를 하는 것보다 조금 적게 해야 되겠죠.
오래. 적게.
네, 그냥 적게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최종 단계까지는 그냥 하셨는데 최종 단계 초기까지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발전 단계 후기까지 하면은 또 제품이 좀 더 잘 안, 내가 원하는 형태의 제품이 안 나와서 그냥 최종 단계 초기까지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반죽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발효 시간도 보면은 딱 보니까 어우, 꽤 많이 들어가네요, 이스트가. 그렇지만 그러면은 몇 분?
1시간? 50분.
네, 오늘은 50분에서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1차 발효가 끝나면 이제 분할을 하시고, 분할을 하고 나면 둥글게 해서 중간 발효 시키겠죠. 중간 발효는 10분 정도, 10분만 딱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단과자빵 트위스트를 한 적이 있어요. 단과자빵 트위스트 할 때는 10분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만들었었죠? 반죽을? 밀어표기를 했었죠.
선생님,
밀어표기를 해놓으시면 돼요. 자, 10분 지나고 밀어표기해서 쫙쫙쫙쫙 놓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처음 밀어표기 했던 걸 가지고 모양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뭐야?
그래서 모양은 팔자 형태하고 트위스트 형태, 그래서 꽈배기 형태 두 가지를 만들 거고요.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철판에다가 패닝해서 발효실에 넣으면 되는데, 요거 패닝할 때 조금 나한테 여유가 있다면 실리콘 페이퍼를 이렇게 깐 상태에서 패닝하는 게 제일 좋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철판 위에다가 패닝해도 무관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패닝을 하고 발효실을 시키고, 발효를 하는데 얘는 우리가 보통 발효 시간이 한 30분 정도, 40분 정도 걸렸어요. 얘는 30분 이상 걸리면 안 돼요. 얘는 한 20분에서 30분 사이, 그러니까 한 25분 정도가 적당하겠네. 그러면 20분에서 30분. 일단 제품을 좀 상태를 봐야 되겠지만은 그 사이에 제품을 보세요. 20분 돼서 문을 열어봐 가지고 빵이 좀 부풀었다 싶으면 꺼내서 건발효를 시킬 거예요.
음,
그러니까 꺼내서 실내에서 5분 정도 충분히 말려가지고 튀겨주면 되겠습니다. 튀길 때 그 튀김 기름의 온도는 180도.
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튀김 시간이 있는데 한번 넣어서 튀길 때 시간은 1분 30초.
음.
네, 그 안에 튀겨주시면 되겠고요. 튀길 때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설명을 좀 해드리고, 튀김 기름은 언제 준비하느냐? 발효실에 넣고 바로 튀김 기름 준비하면 되겠죠.
온도는 올리지 말고요.
온도 올려야지.
올리고.
네네. 그러면 이제 꺼내서 이제 거의 시간이 맞아질 거예요. 이게 현장에서 제과점에서는 그냥 튀긴 기름이 있어서 미리 이제 켜놓으면 되겠지만은, 이제 오늘 시험 같은 경우는 이런 스탠 볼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제 기름을 넣어가지고 기름 불을 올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기름 온도를 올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일찍 켜놔서 온도 맞추고 그 다음에 약하게 해가지고 조절해 주시면 돼요.
중간 발효 때 근데 그렇게 오래 걸려요, 선생님? 기름 온도 올리는 게?
네. 네. 하다 보면 충분히 이해가 갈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선 나와 있지 않지만은 감독위원이 설탕을 묻혀서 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거나, 또는 계피설탕을 만들어서 내거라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계피설탕이나 설탕을 묻혀서 내주시면 돼요. 이제 그거는 재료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임의 제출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 상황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반이 끝났는데.
아니, 아니야. 일단은 하고. 밀가루 묻혀서 그냥 이렇게 밀어펴기 해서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껴주고 그냥 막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거 똑같이 하고, 우리 팔자가 몇 센치였죠?
30?
팔자가? <laughs>
아,
26, 네, 24에서 26cm로다가 만들면 팔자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26 정도 그냥 밀어펴기 할 때 일단 찢어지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밀어펴기 되고, 팔자는 7자에서 간다 그랬죠?
네.
7자에서 다리 올리고, 처음엔 올리고, 그 다음엔 밑으로, 그죠?
응.
밑으로, 그 다음엔 다시 위로, 그죠? 그리고 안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맞다. 잠깐만요. 올리고, 밑으로.
밑으로 올리고 밑으로, 그리고 다시, 그렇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됩니다.
응.
요게 팔자. 이게 찢어지면 안 돼. 일단 중요한 거는 밀어펴기 할 때 항상 찢어지지 않게 하는 거.
응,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꽈배기. 꽈배기는 30cm 되게 밀어펴기를 하세요.
응. 그건 왜요, 선생님? 공기요?
공기. 지금 믹싱이 많이 돼서 가스가 많이 생길 거예요.
음, 네.
이게 지금. 자, 이게 30cm. 그죠? 자, 이걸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는 거야.
응,
위아래로다가 놓고, 내 앞쪽은 손끝, 내 바로 앞쪽은, 그 다음에 건너편 쪽은 손목의 끝.
응,
자, 이렇게 잡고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쪽 끝이, 이쪽은 손 끝까지 왔고요.
응,
그죠? 손가락 끝까지 왔고 이쪽은 손목 끝까지 왔죠.
응,
반대가 됐죠? 그럼 그대로 얘를 풀리지 않게 잡고, 그대로 잡고 얘 두 개를 이쪽과 이쪽을 붙여만 주면 돼요.
응. 오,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꼬아져요. 그리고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해?
눌러줘요?
그래서 그냥 꽉 누르시면 돼요.
한 번만요?
이렇게 꽉 눌러줘도 되고요. 꽉 누르고 한번 불안하면 누르고 이렇게 그냥 붙여주면 돼요.
음.
그러면은 너무 머리가 너무 이쪽이 너무 두껍지 않고 이쪽도 너무 두껍지 않고 일정한 크기가, 이쪽은 두꺼워도 되는데 이쪽은 두꺼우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꽈배기
몇 개씩이지?
반반씩 하세요.
이게 몇 개지?
이쪽 얘를 접을 때 두 개 이렇게 두 손으로도 잡는 거야.
응.
그래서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이게 윗부분이죠. 응? 윗부분이 기름에 먼저 닿게.
아래로 가고. 음. 몇 개 넣어요?
이만큼 넣으세요? 먹다 던지면 안 돼요?
네네네네. 무서워요. 왜 뒤로 빠지면 어떡해요?
무서워.
끝? 그만?
아, 더 넣어도 돼요. 더 넣어도.
이러면 기름 온도 떨어지지 않아요?
아, 네. 그래서 이 온도로 다 그냥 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온도를 다, 어쨌든 시험장에서는 거의 그냥 버너를 이용해서 할 거니까.
음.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잘못된 거예요?
어디가?
이렇게? 결 있으면?
아니요, 괜찮아요. 자, 이제 보시면, 이제 지금 아까 보실 때 어딜 봤어요? 여기 봤죠? 여기.
네.
이 부분.
네.
네, 마찬가지 지금 제가 보니까 저도 됐어요, 이제.
음. 음.
자, 여러분 얘를 뒤집을 때 한쪽을 이렇게 눌러주면 뒤집어지는 거야.
음. 음.
머리를 눌러주면 되겠죠?
음.
그래서 옆에 그 밑부분 색깔을 잘 보면서, 아, 그 색이 났으면 뒤집어, 아니요, 괜찮아요. 뒤집어주는 거.
근데 여기만 하얘도 괜찮아요?
그거는 하얗게 나오면 잘 나온 거예요.
아,
그래서 요거는 도너츠에서는 요 하얀 점, 하얀 띠가 발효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음,
요 하얀 띠가 생성이 된 거면은 발효가 잘 됐거나 잘 튀긴 거.
음, 음, 음,
요거가 생성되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다가 색깔이 나면은 발효가 안 됐거나 튀길 때 많이 뒤집어진 거.
음, 음, 음. 이 두께는 상관없어요?
뭐 그렇게까지는, 네. 그렇게까지는 뭐 점수에, 저희가 볼 때는 그렇게
음, 음. 얘는 막 담겼다.
꼬을 때 균형 있게 꼬면 일정하게 이제 나오는데, 꼬는 거는 뭐 사실 저희도 일정하게 꼬을 수는 없으니까.
음, 음, 음.
네, 요거로다가 이제 꺼내시는 게 좋고요. 하나씩 해서 이렇게 이 위에다가 올려서 기름을 빼는 게 좋아요.
네. 음,
하고 탕탕탕탕 쳐주면 이제 뭐 밑으로다가 떨어지긴 떨어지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기름을 충분히 빼고 이렇게
음.
빼고 그냥 던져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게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닿잖아요. 닿으면서 넣으면은, 어? 닿잖아?
네.
넣고. 손이 일단 빵 닿고, 그 다음에 이제 빵을 먼저 닿게, 한쪽을 닿고 해보세요. 닿고, 예, 이렇게. 이게 손이 닿는 거는
네.
되지 않아요. 손끝은 괜찮아.
네.
깊이 들어가면 되는데 손끝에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얘가 기름이 튄다는 얘기는 겉에 게 튀는 게 아니라 안에 게 튀잖아.
응.
그래서 손이 데이는 거예요. 근데 겉에 있는 기름에 내가 손에 닿는 거는 손이 데일 일은 없어요.
그래도,
겁을 먹으면 손이 데이는데 겁을 안 먹으면 손에 안 데요. 그거예요. 튀어 올라온 거는 손이 데요.
응.
위험해.
끓어서 그런가? 안 떨어져.
괜찮아요. 괜히 더 기름 떼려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데이는 것보단 낫지.
응.
일단 제품 평가를 하면 이제 표면이 이렇게 좀 뭐랄까 반질반질, 찌글찌글하지 않고 반질반질하게끔 되어 있어야 되겠고요. 이게 그러니까 대부분은 여기에서 평가를 하지 설탕 묻혀서 평가를 받진 않겠죠.
음.
네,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띠 형성이 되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이런 띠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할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띠가 되어 있으면은 잘 튀기거나 잘 발효를 시켰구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균형, 이쪽과 이쪽의 균형이 여기 너무 크고 여기 너무 작고 이렇게 되지 않게, 요런 조금 여기가 크고 조금 점점 점점 점 작아지는 형태가 나오면, 잘 튀긴 거예요.
음.
이렇게. 이것도 예쁘다. 그죠?
음,
네, 예쁜 거 몇 개 많네요. 꽈배기 집 해도 되겠어요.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보게 되겠고, 이제 팔자도 마찬가지예요.
음,
팔자도 띠 형성이 이제 팔자는 얘는 꽈배기는 꼬기 때문에 한쪽으로 다 이렇게 틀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띠 형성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
음,
이거는 거의 잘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팔자는 균형이 안 맞으면 이거 무조건 한쪽만 나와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얘는 한쪽만 나왔다는 거는 균형이 안 맞았다는 거겠죠. 그런데 양쪽이 지금 다 나온 거는 잘 균형 있게, 지금 팔자를 만드셨다는 거고요.
음,
그리고 발효도 적당히 시켰기 때문에 얘가 이 발효점 띠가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튀길 때 이렇게 좀 튀겨주시면, 위에 부분을 먼저 튀겨주시면 기름 흡수가 적어요.
음, 음, 음.
이제 기름 흡수가 많으면 얘네들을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짜봐요. 이렇게 짰을 때 기름이 쭈룩 흐르는 정도가 되면은 기름 흡수를 많이 한 거가 되니까 그러면 안 좋겠다.
어, 음, 아, 음,
그래서 짰을 때도 지금 비치는 정도는 어쩔 수 없이 나오겠지만은, 보면은 이제 비치는 정도는 나오겠지만은 그 이상이 나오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꽈배기는 이렇게 해서 나누고, 빵 도넛은 수고하셨어요.
음, 음, 음.